올려, 올려. 야, 뭐 큰 게 한 마리 물은 것 같습니다. 예. 아따, 뭐 뚱뚱 때린다. 뭐 이거? 오, 우럭, 우럭.
와, 따.
우럭. 잡, 잡. 야, 어초가 되나니까 이렇게 우럭이 나옵니다. 예.
어쩐지 겁나 차더라.
보십시오.
와.
아, 우럭. 예.
아, 손 아프라. 야.
아따, 좋다. 우럭. 사이즈. 거진 한 약 40cm급 정도 되는 우럭.
빵이 좋다, 빵이.
아, 동글동글한 우럭이.
목줄, 아, 이거 뽕들 터지고 올라왔네. 뽕들 터지고 올라왔네, 이거. 지금.
아, 좋습니다. 우럭. 이야, 야, 야, 보이시죠? 사이즈도 괜찮고. 야, 오늘 뭐 이런 건 신발자 사이즈 됩니다. 신발자. 야, 좋다. 입질이 좀 세다 싶더만은, 예, 역시 사이즈 좋습니다. 또 여기에 대도 입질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예, 한번 올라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 따 요것도, 오이고, 요것도 씨알.
오, 이거 정말 나이.
이리 잘 올라오는데 배를 뺀단 말이가 지가.
야, 볼락이 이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야, 이 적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자, 입질 오면 입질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합니다.
잠깐만, 떼지 마, 떼지 마, 떼지 마.
오른쪽은 제가 보이는데 왼쪽은 안 보입니다.
이리 안 들어, 떼지 마, 떼지 마.
입질 오면 입질이라고 해줘야 제가 배를 잡고 있습니다.
이리 안 들어주세요. 이리 조금 모아줘. 조금만 이리 와주세요.
예, 지금 비가 오니까 한 방울씩 오니까, 예, 구명조끼 안에 입고 지금 밖에 비옷을 입었습니다.
배 하나 떼 올려주세요.
예, 오늘 예, 사천 만물낚시 예, 병아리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달려왔습니다. 예, 병아리 좀 사가지고 내일 예, VIP 타고 예, 볼락낚시 야간낚시 나갑니다. 예, 병아리, 야, 정말 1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예, 구매해가지고 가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라서 지금 많이 떠주는 거다 지금 5,000원.
아, 감사합니다.
첫날에 대해서 엄청 비싸더라고.
예. 예. 야, 오늘 첫 지금 병아리, 예, 내일 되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요 사러 왔습니다. 지금 사천 만물낚시, 예, 오늘 처음 나온 거랍니다. 오늘 처음이라 했지? 예.
처음 나온데 이 촬영한다고 사서 많이 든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야,
이거 병아리네.
예. 내일 제가 요 볼락 선상 하러 가는데 요 또 사모님께서 요리 많이 또 담아 주십니다. 오늘 내일 많이 잡아 오라고.
잘 다녀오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예, 처음 돌아온 병아리랍니다. 예, 보십시오. 야, 진짜 1년 동안 요걸 기다렸습니다. 병아리. 요거 가지고 가서 내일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야, 저는 이 어렵게 공수한 예, 병아리 이 보시면은 예, 미끼 끼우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 톱밥을 이렇게 조금 가져와서 이렇게 묻혀놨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남주 잡아 가지고 예, 바늘에 끼울 때 좋습니다. 요 400어 바늘에 끼우는 방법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요 보십시오. 요 400어 머리가 있습니다. 요 머리 요 보면 눈 사이에 요 보시면은 요렇게 한번 딱 끼워 맞추시면 됩니다. 요렇게. 예. 네, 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있으면은 예, 지금 톱밥 때문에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요 앞에 보시면 머리, 예, 머리 보이시지? 요 머리 눈 사이에 요렇게 끼워 가지고 그냥 요 걸음만 주시면은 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예, 400원은 미끼 끼우시면은 예, 좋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뭐 볼락들이 한장합니다. 예. 저는 오늘 400을 어저께 공수해서 그래도 이렇게 400을 쓰는데 또 옆에 계시는 또 조사님은 요 청개비를 예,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요 보시면은 예, 요 또 청개비를 한 반판 정도 가져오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청개비를 끼워 가지고 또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400어가 잘 들을런지 아니면은 이 청개비가 잘 들을런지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사천 VIP호 요 탐사차, 예, 이렇게 지금 갈도 앞에 보입니다. 예, 갈도 앞으로 지금 탐사 나왔습니다. 예, 아이고, 오늘 고기가 좀 나와야 이 선장님도 좀 손님이 좀 모이고 할 건데, 예, 오늘 일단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첫 입질이 들어옵니다. 입질이 들어오는데 약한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합니다.
표정이나 오, 또 박는다. 야, 입질 제대로 돌았습니다. 야, 어? 조금 산 오, 야, 이 첫 입질이니까 일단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다 병아리만 쓰는데. 야, 이 야, 봉투는 떨어지고 열기는 꽃이 피습니다.
여기 시야 한번 좋다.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됐어.
오, 앞에도 오, 씨알 한 마리 좋네.
예, 오늘 볼락, 예, 포인트 들어가기 전에 요 열기 포인트에, 예, 잠시 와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지금 열기가 사이즈가 준수한 녀석도 있고, 예, 그리고 조금 적은 녀석도 있고, 예, 줄을 타고 올라옵니다. 열기는. 예, 오늘 물색은 조금 탁한 것 같습니다.
예, 아마 열기 포인트에서 한 두 번 더 해보고, 예, 볼락 포인트로, 예, 갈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냥 어핏보다 요 병아리를 피한 바늘에서, 예, 열기도 반응을 잘 보입니다. 예, 열기 볼락 낚시 가시는 분들은, 예, 아직 조금 귀하긴 귀하지만도, 예, 병아리 필히 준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된 거 아니에요?
확실히 조가는 이 청개비보다는 지금 보러 봐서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춤을 춘다. 예.
사족으로 올려봐야죠.
그게 뭐이고?
아이가 날파리 뭐 날파리 쟁이 있는데.
찍었어요.
야, 딱 먹고 봤습니다. 예.
야, 이씨, 한 마리 뭐이고?
야, 한 마리 사이즈 좋다. 한 마리 올라온데. 아이고. 자, 이제 볼락 조금 전까지, 예, 열기 잡다가, 예, 이제 갈도 볼락밭으로 왔습니다. 이제 날도 어두워지고 해서 조금 전에 저녁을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예, 볼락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오늘 이 볼락 잡으려고, 예, 어제 사천에 있는 만물낚시 가서, 예, 병아리가 처음 돌았다고 하는데, 예, 그걸 돌아자마자 또 없을까 싶어서 가서 사가 왔습니다. 예, 기포기까지 사서, 예, 거기서 지금 기포기를 갖다가 지금 하루 종일 지금 틀어놨고 있습니다. 그러니 싱싱하니 아직 하루 지났는데도, 예, 살아 있습니다. 야, 오늘, 예, 열기는 뭐 씨알이 조금 아쉬운 녀석들하고 그래도 좀 씨알 그나마 괜찮은 녀석들 조금 나왔는데, 지금 어두워지고 보니까, 예, 물색이 지금 좀 많이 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람도 없고, 예, 달도 가리고 해서, 예, 볼락 낚시하기는 상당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 변수가 오늘 물색입니다. 물색. 와, 정말 고요하니 뭐 고기가 있으면은 뭐 금방이라도 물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예, 제가 쓰는, 예, 채비는, 예, 어피 카드, 예, 8단짜리에 바늘 한 개 떨어져 가지고 지금 7단입니다. 7단에, 예, 병아리를 갖다가 다 끼웠습니다. 예, 병아리를 끼워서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진 갈도 섬 앞쪽으로 거진 붙은 것 같은데, 예, 여기서 볼락 좀 괜찮은 녀석들 오늘 좀 올리는 모습을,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볼락 낚시든 열기 낚시든, 예, 낚시를 하시면 그냥 이렇게 받침대에 거쳐 놓고 하시는 것보다, 예, 바닥을 읽어가면서, 예, 살 들고 손으로 감을 느끼면서, 예, 하시는 게 재미도 있고, 예, 조항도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야, 또 입질 들어온다. 이야, 올라온다. 오, 탔다, 탔다, 탔다. 이야, 자, 이 보이십니까? 이 볼락. 예, 고진 펌으로 한 번 나오니까 약 한 18에서 20cm급. 야, 좋다. 이야, 밑에 이 보이시죠? 최고 밑에 바늘에서 뭐 나옵니다. 예, 사이즈는 뭐 준수합니다. 뭐 그렇게 뭐 큰 왕사미급은 아닌데 그래도 한 20cm 정도는 넘어가는 사이즈 됩니다. 또 바로 미끼를 병아리 끼어서 바로 또 넣어 보겠습니다. 야, 뒤에도 올라오는 거 보니까 밑에 최고 밑에 바늘 아직 볼락이 좀 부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바닥에 닿으면은 거기서 살짝 들어 가지고 살짝 들었다가 또 바닥에 찍히는 거 보고, 지금 밑에서 입질밖에 안 오기 때문에 많이 들 필요가 없다. 그런 게 바닥에서. 또 왔다 왔다. 조금 더 놔둬봐.
이야, 이제 빗방울 한 방울씩 늘어지고. 야, 볼락이 그리 줄은 안 타는 것 같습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쏜뱅이랑 열기랑, 예, 나왔습니다. 올려, 올려. 야, 무엇이 큰 게 한 마리 물은 것 같습니다. 예.
갑자기 아무 빠진 것 같은데.
빠져있나?
빠진 것 같은데. 빠진.
아따, 뭐 뚱뚱 때린다. 뭐 이거? 오, 우럭, 우럭, 우럭.
와, 따.
잡, 잡. 야, 어초가 되나니까 이렇게 우럭이 나옵니다. 예.
어쩐지 겁나 차더라.
보십시오.
와.
아, 우럭. 예.
아, 손 아파라. 야.
아따, 좋다. 우럭. 사이즈. 거진 한 약 40cm급 정도 되는 우럭.
빵이 좋다, 빵이.
아, 동글동글한 우럭이.
목줄, 아, 이거 뽕들 터지고 올라왔네. 뽕들 터지고 올라왔네, 이거. 지금.
아, 좋습니다. 우럭. 예, 아이고, 이제 시간이 12시가, 저녁 12시가 다 돼갑니다. 오늘 날도 잔잔하고 그 바람도 없고, 예, 그런데 오늘, 야, 오늘 이 특별히 요 또 병아리 1위 공수해서 왔는데, 예, 오늘 물색이 조금 탁합니다. 이 지금 뭐 화면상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물색이 좀 탁해서 그런지 오늘 볼락이 그렇게 활성도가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철수할 것 같고, 제가 예, 오늘 잡은 조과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열기하고 예, 이거 보시면은 한 이게 45쿨러입니다. 45쿨러에 예, 반 조금 넘게 예, 잡았습니다. 아, 밑에 얼음 빼면 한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렇게 못 잡은 건 아닌데 사이즈도 오늘 뭐 괜찮은 것도 조금 작고, 요 아들내미가 또 우럭 예, 한 40 정도, 40 조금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 한 마리 하고 요렇게 잡았습니다.
40한 1, 2 정도밖에 안 돼 보이네.
예, 야, 오늘 병아리 첫 나온 기념으로 진짜 이 쿨러 한 쿨러 채하려 했던데, 아, 오늘 또 뭐 조건이 안 맞아가지고 그래도 나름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 예, 오늘 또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